대신 카톡 해드립니다.
준이 제 이야기 들어줄 수 있나요? 여친 스물세 살 저랑 동갑이에요. 여친이랑 싸웠네요. 사귄 지 사백 일 넘은 커플이고요. 싸운 이유는 제가 친구 생파 갔는데 남, 오, 여, 일 이렇게 있었어요. 여 일은 생일자 여친이에요. 문제는 여자가 있는데 왜 말을 안 했냐 였고, 저는 절친의 여친 딱 한 명 있어서 필요를 못 느꼈다로 싸웠고, 의견 충돌 나면 끝까지 서로 양보 안 하고 연락 며칠 동안 안 하고 그러는데 인스타에 항상 저를 자극시킬 사진을 올려요. 어디 놀러가서 억지 기분 좋은 척 올렸는데 이젠 안 통하니 말도 안 하고 다른 이성끼리 만나는 사진까지 올렸어요. 누군지도 몰라요. 제 잘못이래요. 이건 진짜 못 참겠어요. 아니 남자랑 데이트는 아니잖아요. 싸우고 연락하는 것까지는 참겠는데 남자 만나는 거 못 참겠다고 하지 말아달라고 말씀 좀. 여친 스물세 살 저랑 동갑이에요. 여친이랑 아직 화해 제대로 못한 상태예요.
오? 공원에 가버렸어? 싸워서 연락을 안 할 때마다 이렇게 한다고? 이거 지난주에? 근데 저거 진짜 그냥 옆에 앉은 남자면 어떡해? 근데 앞에 보고 있는데 여자친구 쪽으로 이렇게? 일단 방향 자체가 여자친구 쪽으로 향해 있고 저게 옆 사람을 찍은 거라도 일단 발상 자체가 남자친구가 계열받을 만하지. 일부러 남자 만난 거를 티를 내서 남친구 열받게 하려고. 아, 지금도 사이가 안 좋아요. 지금 화해 아직도 안 했어? 제가 봤을 때는 남자 같거든요. 그러니까 남자가 맞으면 저 유사 바람 아니야? 저렇게 만날 수 있는 남자가 있다는 거잖아 지금. 아, 거울치료 말고는 답이 없어 이런 거는? 시청자분 거울치료 괜찮을까요? 여친이 거울치료하면 엄청 화낼 스타일이라 좀 무섭다고? 지금 여자 심지어 친구 여친 한 명이었던 걸로 뭐라는데 질투가 좀 미쳤다고? 아, 거울치료 너무 도박이야? 중간으로 <laughs> 해달라고? 중간이 뭐지? 싸우고 싶지 않다고 시청자분도? 이건 상대방이 싸움을 유발을 하는 거지. 애초에 건덕지를 왜 이렇게 제공을 해 저렇게. 반응이 걱정이야? 그러면은 논리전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저번 주에 싸웠는데 왜 아직도 화해가 안 됐어? 되게 오래 간다. 좀 안 보내는데? 지금도 완전 냉전이야 둘이? 아, 근데 카톡을 안 보는데? 아, 기싸움인가 진짜? 다 만원 보통 걸어요. 지금 걸어요? 야, 뭐 거절! 거절 눌렀어 이거. 화가 나 있어 지금. 아니 이렇게 오래가? 아니 나 화났다고 온몸으로 시위하네. 아니 일부러 싸움 크게 만드네. 남친과 굽힐 때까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 헤어진 거면 어떡하지 근데? 아니 싸웠을 때 어떻게 싸우는지 모르니까 일단 얘기 좀 하자 할게요. 오 뭐야 읽고 있어. 어, 야, 야 개무서워. 아니 왜 이렇게 오래가 이게? 뭐라 할까요? 화 많이 났냐 아까? 아 이거 어떡하지? 너무 딱딱한데? 아, 이 사진 뭐야가 맞는 것 같다. 이게 맞는 것 같아. 이 사진 뭐야? 오케이 보내. 굽신굽신 거릴 필요가 없어 이런 경우에는. 이 남자 누구야? 계속 사귈 거면 똑바로 해야지. 친구랑 놀러. 친구 누구? 뭐야 이렇게 당당해? 아니 이거 여자에겐 힘들 것 같은데 뭔가. 아니 그러니까 다리가 좀 얇은 남자인 것 같은데. 어, 어 개열받네? 아, 이렇게 해야 한다고? 남자야? 야 이거 열받는데? 그러니까 싸움 유발을 맞네 저게. 야 뭐야 남자야? 뭐야? 아니 남자랑 둘이 만난 거야? 뭐 하자는 거지 이 사람? 뒤로 눌러버리겠다 좀 이런 거 같은데. 남자친구가 굽힐 때까지. 남사친 맞아? 왜 이렇게 당당해? 근데 좀 유치하네요 진짜. 방법이 진짜 잘못됐는데. 아니 뭐지? 친구니까 당당하다고? 남사친이랑 둘이 논 거야? 와 이거 일부러 빡치게 하는 스타일이지 그지? 개빡치잖아. 그러니까 뭔가 내 맘대로 안 되고 여자친구가 갑자기. 시청자분이 뭔가 엄청 잘못한 것 같죠 지금? 남사친이랑 둘이 공원 가는 거 데이트 아니야?
신청자가 여자인 친구 껴서 놀았다고 복수심에 일부러 남자인 친구랑 놀러간대.
아, 그니까 미러전을 한 건가 이 사람도? 에잉? 싸워서 말을 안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너도 여자랑 있는 거 얘기 안 했잖아.
그리고 남친은 남데 단둘이는 데이트잖아. 난 남오 여일이었고 여일은 심지어 생일자 여친이었잖아. 단둘이는 합리적 바람 아니야? 야, 잘못됐는데 이거? 단둘이는 에바지. 어쨌든 친구 여친이든 말을 안 한 것도 잘못이지. 여자도 잘못이고 남자도 잘못이면 똑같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 뒤에 여자친구가 일을 더 크게 벌렸으니까 여자친구 잘못이 더 큰 것 같아 훨씬. 남자랑 단둘이는 데이트잖아. 그래서 여자가 없었어? 있었는데 너가 말 안 한 거잖아. 근데 넌 자기 말이 맞다고 그랬잖아. 아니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친구 만나는 게 왜 데이트고 바람인지 모르겠다고? 아 그러니까 남친이 있는데 말도 안 하고 단둘이 만나는 게 데이트지. 친구 여친이 여자가 아닌가 봐? 아니 상황이 다르지. 그럼 너는 왜 말 안 했어? 아니, 그러니까 친구의 여친이니까 굳이 말할 필요를 못 느꼈어. 그거에 대해서 대화를 해야지 왜 일을 키우는지 모르겠다. 아 자기는 똑같아. 그러니까 나도 친구니까 굳이 말할 필요 못 느꼈어. 난 오 대 일이고 넌 일 대 일인데 어떻게 그게 같은지 모르겠네. 그럼 너도 오 대 일로 만나던지. 아 근데 이러면 계속 싸움으로 번질 수밖에 없는데? 여자 있는 거 숨기고 말할 필요 못 느꼈다고 우기면 내가 이런 일이 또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다른 상황에서도 여자 있는 걸 숨겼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네. 계속 말도 안 되는 논리전 합니다. 진짜 무슨 논리? 아 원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싸울 때 일 대일은 데이트고 너가 굳이 미러전을 하는 게 싸움을 유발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빡치게 하는 스타일로 연애하는 스타일이죠. 이러면 매번 빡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어차피 너는 너만의 맞다고 우기잖아. 아니 맞잖아 이게. 대화를 안 했잖아. 그럴 때마다 저렇게 복수전 하지 말아주라. 아 진짜 아니다 이건. 데이트 아니고 그냥 친구랑 논 거라고? 같은 되풀이만 되고 있다고? 잠깐만, 나 할 말 다 못했어.
환승각 잡는 거 같은데 키크저런 부류 제 부류 저러고 헤어지고 사귀는 애 있어요.
아니 진짜 환승각을 잡는 건가? 왜 이렇게 강경하게 나오는 거야?
신청자분 도망차.
아니 대화를 해보자. 미리 말하지 못한 거 미안해. 앞으로 그런 경우 꼭 말하도록 할게. 그리고 너도 싸웠다고 연락 안 하고 남자랑 데이트한 사진 올리지 말고 대화를 했으면 좋겠네. 일 대일은 데이트잖아. 야 뭐야 연락 안 본대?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아니 미안해 했잖아. 이거 팩트니까 안 보는 거 아니야? 대화를 해보자. 이렇게 싸울 거 아니고 내가 더 화나는 부분인데 좀 읽어주라. 아니 시청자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사람? 아 진짜 왜 저러죠? 아니 진짜 왜 저래? 대화를 할 생각이 없는데 그냥? 그럼 이거 화가 풀릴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아니 이미 헤어진 건가? 아니 뭐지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거야? 지금 환승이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야 진짜 경우 없네. 그러니까 일부러 긁어서 이렇게 돌파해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떡하라고? 벌써 걸어볼까? 아, 야 이게 헤어진 거냐고 뭐냐고 이게. 그러니까 헤어질 거면 <laughs> 헤어지고 말을 하던지. 아 그러니까 대판 싸웠어도 마무리를 제대로 해야지. 왜 이성을 잃은 거야? 계속 저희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연락을 하면 매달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주도권을 잡으려는 쪽이 맞는 것 같아요. 의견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진짜 개빡치네요. 개욕 나오는데. 그러니까 일부러 빡치게 하는 거라니까? 지금 흐뭇해하고 있다니까? 뭐가 저런 거야 진짜. 어, 이거 뭐야? 마사지 받으러 갔어? 지금 올린 거야 지금? 톡 씻고 이거 올렸다고? 와 다리털이 남잔데? 무성한데? 지금 올린 건가요? 처음 보는 사진인가요? 아니 남사친이랑 커플 마사지를 오늘이 아니더라도 받았었던 거잖아. 야, 이거 헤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이 정도면? 야 이 정도면 그냥 싸운 거 핑계로 그냥 합리적 바람 아니야? 아니 정도가 없어 사람이.
일부러 건수 잡아서 자연스럽게 환승 유혹.
지금 카톡도 안 보는데 아직도? 지금 솔직히 딱 헤어지긴 고민인데 아까 하려던 미러전을 <laughs> 하라고 여기다가? 아니 지금?
미러전 친한다는데? 근데 지금 미러전 하면 유치전이다, 파국전이다, 진흙탕 된다 막 이렇게 의견이 좀 많이 나오는데 지금 노답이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밖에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헤어질 생각은 없으세요 시청자분? 진짜 정신 차려야 돼 저 사람은. 헤어지긴 좀 바로 정하긴 그래서 다른 방법이라도 해보신다고? 한번 해봐 그러면? 그럼 앞으로도 남사친이랑 데이트하겠다는 거야? 남사친이랑 커플 마사지 받고 왔어? 아니 시청자분 그럼 진짜 선택지를 드릴게요.
지금 헤어지기, 싹싹 빌기, 미러전에 미러전. 아니 커플 마사지는 진짜 개선 넘었는데 커플 마사지 사과 받아내기. 오 번 여섯 바퀴.
삼 번 끝까지 삼 번 끝까지 미러전에 미러전? 근데 커플 마사지보다 더 열받는 게 있나? 여사친 집에 갈까? 지금 남친이랑 술 드시고 계신 분 사진 좀 돌려주세요. 집으로 가자. 안되겠다. 저희 마사지를 돌파할 수 있는 건 집밖에 없다 솔직히. 숙박업소 나는 여자친구한테 카톡 보낼게. 존나 카톡도 안 보내. 나 너무 우울해서 친구랑 고민 상담하고 올게. 일단 남겨놓자. 야 하나도 안 빡쳐. 뭔가 뭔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없어? 아니 저런 왕새우의 회는 너무 저 얼큰하게 밥 먹으러 간 것 같잖아. 이런 건 밖에잖아. 하나도 안 빡쳐. 아니 이런 거 안 열받는다고. 아니 이렇게 주먹밥을 할 거면 한쪽 손은 손 잡고 있어버려 아예. 제가 말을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씨씨가 아니어도 돼. 제발 지금 미러전에 미러전이 안 된다고 이러면. 아 러브샷은 근데 이거 너무 좀 내 방송도 여기 <laughs> 나오는데? 나 나왔어. 카톡 아직도 안 보내. 어? 아 뭔가 안 열받는데? 뭔 일이 일어날 것 같지가 않아. <laughs> 아니 이거는 좀 아니잖아. 이거는 뭐 어떤 상황이야 도대체? 그러니까 여사친한테 고민 상담을 하러 갔는데 여사친이 저렇게 수영복 입고 목욕을 하고 있는 거야? 야 이 양반들이 이거 야동을 만들고 있어. 우와 야 이, 이런 거! 오야 뭔 일 날 것 같아 지금. 이거 뒤에 침대야 지금? 이거 부끄러워하고 있어. 오? 요거 가능성 있다. 오야 이것도 괜찮은데? 한 1시쯤 사진 보낼까? 그쯤 도착했다고? 일 번, 이 번, 삼 번. 시청자분은 몇 번이 괜찮으세요? 아, 시청자분 일 번? 바로 반응 올 것 같아서 일 번으로? 아 이 번으로 갈까? 이 번? 일 번 너무 의도적인 것 같아. 이 번으로 갈게요. 아 이 번 안 믿어서. 아 그럼 이 번 사진 보내신 분 저한테 디엠 좀 주세요. 고양이 사진 하나만 더 받자. 아니 고양이 불 끄고 찍어봐. 너무 낮인데 이거? 사진 더 없어요 사진? 아니면 삼 번 분 반팔 입고 하나만 찍으면 안 돼요? 아 삼 번 분 반팔 없어요? 아 삼 번이 제일 빡치는 거 맞아? 저 의견이 삼 번이 좀 많긴 하네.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 스토리로 올리면 근데 시청자분이 누군지가 공개가 돼버리니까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신청자분이 저 사진을 본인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면 되잖아요.
아 여친만 볼 수 있게? 그러면 시청자분한테 이거 전달해드리고 신청자분이 여자친구만 볼 수 있게 그거 해갖고 스토리를 올려주세요. 문구 없이 사진만 올, 오케이. 이렇게 해서 지금 올려놨대요. 여기 여자친구가 이제 뜨면 되는 거죠. 여자친구가 읽으면 그것도 캡처해서 좀 보내주세요. 근데 뭐 신경을 쓸지 안 쓸지 일단은 보겠습니다. 지금 올린 지 시간이 꽤 됐거든요.
A few inches later.
야, 이거 그냥 안 보는 거 아니야? 십 분 넘은 거 같은데? 얘 차단 아니야 진짜? 시청자분 송금 표시 확인되시나요 혹시? 차단인지? 어 송금 표시 진작에 확인했대. 어 근데 지금 올린 지 십 분 넘었는데? 오야 읽었어! <laughs> 스토리 봤나? 오야 뭐야? 스토리 읽었어요? 아 지금 스토리 읽었습니다 지금. 얘기 안하고 남사친이랑 커플 테라피 받는 거보다 요런 테라피가 더 정신건강에 좋지. 뭐냐고? 야 효과가 굉장하다? 스토리 하나 더 올려? 아 아까 사진이 무지하게 많이 왔는데 하나 더 올릴까? <laughs> 뭐야? 오 장난치는 거 아니면 그냥 고양이 올릴까? 여사친 무릎 나올 수도 있잖아. 제가 캡처해서 보내드릴게요. 이것도 찐친으로 올려주시고요. 올렸어 <laughs> 올렸어. 어 피로가 싹 풀리는데?
이 집 미러 테라피 맛집 일소.
비공 살짝 돌려놓을게요. 완벽한 테라피를 위하여. 오 반응 온다. 테라피 들어간다. 그렇게 카톡 보낼 때는 답장 안 하더니 어, 전화한다. 전화 못 받는다. 지금 테라피 중이거든. 여사친이랑 고민 상담해야 되는데 전화 어떻게 받아. 개빡치죠. 테라피 제대로 들어가죠. 미러전에 미러전 제대로 성공했죠? 전화 받지 마세요 시청자분. 스토리도 내리지마. 일단 어, 두 번째 것도 읽었대요. 삼십 분까지 테라피 이어가겠습니다. 사 분 남았고요. 상상력 폭발 들어갑니다. 오, 지금 테라피가 시원하군요.
여기서 뭐하고 있을까요? 어, 옆에 침대였네 여기. 옆에 침대로 이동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고양이 앞에 이 다리 여사친 다리 같은데요. 이 각도로 찍으려면 둘이 붙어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뭔가 여기 이거 침대일까요? 소파일까요? 아 궁금해 미치겠네. 상상력이 지금 폭발한다.
딴 년이랑 술 마신다고 <laughs> 휴대폰 나버려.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년이라고 지금 그러면 안 되는데요, 그죠? 삼십 분이다. 물음표 두 개 보내고 빠르게 빠지고. 어디냐고. 어딘지는 사진에 나와있잖아. 여기 친구네 집이잖아. 딱 봐도. 대답해. 친구랑 놀러 간 건데 있어 알아서 뭐하게 하. 친구네 놀러 간 건데 전화 받지 마세요. 이 시간 어디 간데 미쳤어? 있어 알아서 뭐하게 하. 와, 근데 잘못했다면 아예 없는데? <laughs> 정신없나. 말 심하네. 아 진짜 술 기운도 오르는데 이거 질러버려? 누구냐고? 이 사람 아까 뭐라 했지? 응, 그냥 친구네 온 거야. 아니 여자 집이지. 딱 봐도 지금 여자랑 먹고 있잖아. 그게 맞는 것 같아? 당장 아 읽어버렸다. 지금 하나 보니까 마사지 끝났고. 오, 계속 전화 받으래 저거. 있어 개인정보는 안 돼. 빨리 말을 할 수가 없어.
엥 싸우는데 그걸 다 보고 해야 돼? 너도 남자랑 있는 거 얘기 안 했잖아. 요걸로 가자.
진정한 미러전이지. 알라면 이렇게 하던지. 어설프게 인스타 스토리 올려서 빡치게 유발하지 말고. 저 전화 하나보다 전화 받지 마세요. <laughs> 제정신이야? 너무 제정신이고 머리 너무 잘 돌아가고 지금. 나 지금 마사지 받으러 온 거 아니야. 빨리 집 돌아가. 당장 나오라고. 아 지금 마사지 받으러 간 거 아니었어? 그럼 왜 올려? 미안하다고 절대 안 하네. 카톡 안 볼 때 재밌었지? 주도권 잡으려고 너가 이긴 거 같았지? 빨리 대답하라고. 폰 보고 있는 거 다 한다고. 어떻게 알았지? 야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 근데. 난리가 나는데 그냥 진짜? 진짜 미쳤냐? 야 폰 봐라 빨리. 너 남사친 안 만날 테니까 폰 좀 보래. 뭐 남사친 안 만난대요 시청자분? 드디어 자기 입으로 먼저 꺼냈습니다. 아 오십 분에 나한테 할 말 없어 이렇게? 아 폰 보라고 미친놈아. 오 너 정신 덜 차렸어? 안 만난다고 했잖아. 그만 씹으러. 나한테 할 말 없어? 남사친 안 만날 테니까 당장 거기서 나보래. 시청자분 어떻게 해요? 사과를 안 하네. 근데 사과하라 그럴까?
사과할 때까지 술 참는다.
그게 다야 이렇게 할까? 어 근데 시청자분은 이제 사실 아니었다고 솔직하게 말하라고? 여사친 집이 아니었다고? 와 진짜 사과 진짜 절대 안 하네. 와 진짜 이 사람도 보통이 아니다. 사과를 하라 그럴까 그냥? 야 뭐야 상상력 최고조를 찍었나봐. 여자 있는 거 숨겨놓고 그거 가지고 뭐라 했더니 자기가 맞다고 우기고 내가 사과하라고? 니는 바람 아니고 니가 먼저 시작했잖아. 니가 먼저 상관없는 남자랑 이거 아 정신 못 차렸네. 여자 있는 거 숨긴 거는 니가 먼저 시작했어. 이게 또 시작이네. 데리고 당장 거기서 나와서 집 가라고? 내가 말하는 남자는 이성을 얘기하는 거잖아. 너는 이성이잖아. 내가 생일 파티에 있었던 그 여자는 친구의 여친이야. 비교 자체 불가고 아직도 인정을 안 해? 나 안 나가. 이거 안 되겠다. 주도권을 지금 아직도 잡으려고 하네. 와 진짜 밤새겠는데? 걔는 뭐 염색체가 엑스엑스가 아니야. 니랑 성별이야? 나도 여자랑 일 대일로 데이트해야 똑같은 거지? 그래서 지금 상황 왔지? 난 미리 얘기했지? 나는 더 아무 일도 안 생겨. 데이트 아니면 뭐지? 마사지 프렌드? 야 이거 진짜 끝나질 않는데? 밤이고 낮이고 네가 먼저 남자랑 일 대일로 합리적 바람피고 인스타 스토리로 통보했잖아. 나 보라고 일부러 빡치게 하려고. 아니 시청자분 일 년 넘게 어떤 연애를 해오신 거예요? 엥? 아까 뭐라 했지? 싸웠는데 내가 왜? 그걸 보고 해야 해? 전화 받지 마세요. 남사친 만나서 미안하다. 이제 나오자 거기서.
와, 그게 뭔가 찝찝하지? 파는 왜 붙여? 시청자분 어떻게 할까요? 일단 사과는 하는데 뭔가 좀 찝찝한데 지금? 그냥 서로 어떻게든 주도권을 잡으려고 지금 발악을 하는 카톡이야. 어떻게 할까요? 와, 근데 진짜 여자랑 조금이라도 엮이면 엄청 발작 버튼이다. 와, 진짜 다시는 남사친 안 만날게 이런다. 사과 받았으니까 다신 그러지 말라고 하고 사진 퍼올 거라고 할까요? 싸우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면 좀 남쳐질 수 있는데 시청자분이. 자, 알겠어 나갈게 하자. 알겠어 나갈 테니까 앞으로 싸운다고 해도 남사친 절대 만나지 말고 일부러 빡치게 하는 행동도 절대 하지 마. 와, 나이스! 와, 진짜 드디어 나왔어 <laughs> 이러는데? 나왔다 해? 응, 나왔어만 하자. 어, 집착을 할 건가 본데? 그래서 누군데? 아는 친구. 넌 누군데? 근데 아는 친구가 밤에 집에 술 먹재. 야, 또 시작이네? 나는 그냥 친구고 따로 마사지 받았어. 아무 사이도 아닌 친구. <laughs> 어, 나 진짜. 나도 그냥 친구고 얼굴만 보고 왔어. 아무 사이도 아니고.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해결을 한다 그래도 또 다른 걸로 계속 싸우면서 이렇게 사귀는 커플인 것 같은데? 택시 사고. 아니, 마사지는 끝났고? <laughs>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미 집이라 할게. 아니, 진실을 얘기할까 그냥? 진짜 머리가 나버리는데? 와, 나 진짜. 시청자분, 저 이거 손절해도 됩니까? 시청자분, 저희 피가 마르고 있습니다. 아, 왠지 만나서도 계속 이럴 것 같은데 아니었다고 할까요? 야, 이거 어떡하지? 와, 저거 집착한다 저거. 집 왔을까? 아, 진짜 헤어져 제발. 그만 만나 그냥. 아까까지는 헤어질 것처럼 하더니 왜 이러세요? 와, 진짜 그냥 믿음도 없고 그냥. 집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 집 아니네. 그러니까 좋아. 딴 여자랑 바람피니까 망상을 해버리는데? 사실대로 말해요 그냥 진짜 이거. 와, 계속 뭐란다 저거. 전부 다 사실대로 얘기한다. 와, 몇 번이나 만났어 이러네. 이 정도면 내가 이분이랑 사귀는 것 같은데 지금? 와, 겁나 뭐라 하네 진짜. 와, 진짜 막말까지. 알겠어, 너가 그렇게 알고 싶으면 진실을 알려줄게. 진실의 방으로 와라. 진실의 방으로 들어와라. 연애 이런 식으로 이렇게까지 매일 싸우면서 해야 돼? 일단 상황 설명 해드렸고, 여사친 집 아니라고. 원래 직접 카톡 치다가 답이 없어서 유튜브에 시청한 새벽 두 시가 넘었는데 비가 말려서 진실을 질투하고 있는, 그래서 여사친 집 아니라고. 진실을 다 드셨나요? <laughs> 그래서 어쩌라는 거예요. 답이 없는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제가 대신 도와드리고 있어요. 여자랑 놀아놓고 숨겨놓고 잘못한 거 없다고 박박우기는데 뭔 소리야 이거? 둘이 싸웠는데 일부러 남자랑 데이트 한 사진 올리면서 빡치게 한다고 사연이 들어와서 저희가 대신 치면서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원래 대신 카톡 해드리는 유튜버입니다. <laughs> 왜 이래 진짜! 그게 무슨 말씀인가? 이게 맞아? 여자가 제 시청자라고 방금 화면에 뛰어나왔는데 여자 안 만났다고요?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정상적인 연애가 되나? 와, 그냥 이거 진짜. 야, 지금 소통도 안 되고 진짜 쪽팔려서 이거 링크를 왔어. 링크는 들어왔으니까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아직도 주도권 싸움이야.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었어 내가 봤을 때. 개 쪽팔려서 못 사귀겠다 이제. 지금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뭐하는 짓이야. 대화도 하기 싫으니까 그만하자. 그냥 그렇게 잘 지내라. 와, 진짜 답이 없다 진짜로. 아니 심지어 체력도 좋아. 대화를 왜 네가 하기 싫은데. 이별을 받아들이세요. 답답하니까 말 그만하고 네가 할게. 또 대화하기 싫게 만든 거지라고. 주도권 다 가져 그냥. 그러니까 이러면 진짜 맨날 싸우는 거지 이 사람이랑. 맨날 싸우면서 아니 진짜 숨을 못 쉬네. 저 사람이 더 집착을 할 것 같은데 절대 말려들지 마시고 욕심 있게 가시길 바라겠습니다.